문학상 수상 소식과 함께 한 작가의 깊은 성찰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이미 희곡 부문에서 매월당 문학상과 문학세계 문학대상, 그리고 단편소설 주화수가로 세계문학상 소설 부문 대상을 수상한 바 있는 최성달 작가가 이번에 삼천여 편이 응모한 제십이 회 객주문학상 소설 부문에서 금상을 수상해서 화제의 중심에 섰습니다. 지난해 장려상에 이어서 올해 금상을 수상한 최성달 작가의 단편소설 서운암 세한도는 영주 순흥 사람인 양산통도사의 혜경대사라는 역사적 인물과 유학자 권돈인의 묘한 인연을 씨앗 삼아 탄생을 했습니다. 작가는 십삼 년째 불교 경전을 공부하면서 자연스럽게 불교적 사유를 작품에 담아내고 있다고 하는데요. 파워 인터뷰, 오늘은 불교 소설을 통해서 우리 삶의 유한성과 근원적인 가치를 탐색하는 최성달 작가를 김종렬 기자가 만나서 수상작에 얽힌 흥미로운 이야기와 글쓰기가 지닌 궁극적인 의미 등에 대해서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네, 파워 인터뷰. 오늘은 책을 읽고 글을 쓰는 것을 치열하고 보람되게 잘 사는 연습이라는 분을 찾아왔습니다. 최성달 작가님 나와 계시는데요. 작가님 안녕하십니까?
아, 네, 반갑습니다. 최성달입니다.
먼저 최근에 뭐 수상하신 것이 있는 것 같은데 수상 영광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제십이 회 객주문화상이잖아요. 그죠? 그 공모에서 삼천백삼십여 편의 작품이 응모됐다고 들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그 가운데서 소설 부분 금상을 수상하신 거죠?
네, 어, 단편 소설 시 수필 합해서 삼천 편 넘게 어, 응모를 했더군요. 음, 대상은 수필과 소설이 공동으로 받았고, 어, 그 다음으로 소설 수필 시 가운데서도 각각 분야별로 한 명씩 금상을 받았습니다.
네.
저는, 저는, 네.
지난해 이타에 관하여로 장려상을 받았는데 올해는 서운암 세한도로 금상을 수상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둘 다 불교 소설 맞습니까?
네, 불교 소설입니다.
네. 그러면은 불교 소설만 쓰는 특별한 이유라도 있는 겁니까?
솔직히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네.
없는데 아마 십삼 년째 운경학당에서 불교 경전을 공부하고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불교 영향을 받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결국 작가님에게 불교적 사유가 글쓰기의 한계가 아닌 글쓰기의 동력이 되었다는 말씀으로 들리는데요. 자, 약간의 의구심이 있는데 불교 소설이라는 한계 때문에 혹시 뭐 대상을 못 받으신 건 아닙니까?
<laughs> 네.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주위에서 어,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긴 합니다. 어, 종교에 편협한 어, 심사위원들이 터부가 있었을 것이라는 말을 하기도 하지만 전 반대로 생각합니다.
네.
어, 제가 올해로 십삼 년째 이제 안동땡 관음사 원경학 때 나가서 이제 경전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마 그 덕분에 금상이라도 받지 않았나. 오히려 저는 <laughs> 덕을 많이 봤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원경학당의 공부 덕분에 금상을 받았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글이라는 것이 가장 끌리는 대상을 향하기 마련이니까요. 제 내면 속에는 지금 또 불교가 가득, 가득 차 있으니까 불교 소설이 나오는 거죠. 네.
네. 소설 제목이 서운암 세한도인데 서운암은 양산 통도사 성파 종정예하가 거처하는 곳 아닙니까?
<laughs> 네, 맞습니다. 예.
서운암하고 세한도는 별 연관이 없을 것도 같은데요.
어, 현실적으로는 연관이 없다고 해도 틀린 말은 아니지만, 어, 소설적으로는 꼭 틀린 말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네. 묘하고 중의적인 표현이신데 청취자들을 위해 정확한 의미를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어, 실질적으로 통도사의 고성대덕의 어, 부도전에 어, 세한도를 그린 유학자 이재 건돈인의 영세 불망기, 불망비가 있습니다.
네.
있는데, 어, 소설은 그런 영의정을 지낸 유학자 건돈인이 무엇 때문에 이 기묘하게도 어, 고성대덕의 무덤에 같이 누워 있는지, 어, 소설은 이 의문에서 어, 시작을 했습니다.
영세불망비라고 하셨는데 영세불망비가 뭐 뭡니까?
그러니까 한 인물에 대한 어떤 업적을 영원히 기린다는 그런 뜻입니다.
네.
네.
솔직히 그 최 작가님께서 이 사연을 알게 된 연유도 궁금해집니다. 뭐 어떤 연유가 있었습니까?
아, 네. 아마 이천이십 년 여름으로 기억하는데 우리 한국국학진흥원의 김숙, 김순석 박사와 불교를 전공하신 분인데 같이 어, 통도사의 종정예하를 어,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
네.
예. 그때 종정께서 이 통도사 부도전에 어, 이제 건돈의 영세 불망에, 불망부에 있다는 그 얘기를 들려주셨습니다.
네.
어, 그때 종정께서 이제, 에, 통도사가 군역과 총리 공납부 의무를 감당하지 못해서 폐사 위기에 처했는데 이 통도사를, 어, 안시성을 가진 순흥 사람이죠. 영주 순흥 사람인데 덕암당 혜경대사가, 어, 머리를 기르고 물장수를 해가면서, 어, 한양에 입성해서, 어, 영의정으로 있던 이재 건돈을 찾아서 해결했다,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네.
폐사 위기의 통도사를 구한 혜경대사와 유림의 비난 속에서도 그를 보호했던 이재 권돈인의 이야기는 소설보다 더 소설 같은데요. 그런데 억불 숭유의 시대인 조선에서 스님이 영의정을 만나기 위해 한양에 입성한다. 이거 쉽지 않은 일인데 이거 뭐 어떤 연유가 있습니까?
아, 저도 그래서 좀 궁금했는데, 혜경대사가 이재 권돈인을 찾아갈 만한 어, 친분적 단서는 어, 오래전부터 통도사에 내려오던 구절을 종정예하께서 어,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이야기의 내용인즉 이재가 이제 경상감사를 쓸 때 혜경대사가 하마비 앞에서도 내리지도 않고 이제 관찰사만 출입이 가능한 간도로 뭐 당당히 걸어가는 바람에 당시 유림사의 파장이 매우 컸다고 합니다.
네네. 네네.
예. 그래서 이제 유림이 이 사건을 관찰사인 이재에게 에, 강력히 항의했는데도 이재 권돈인은 자기가 직접 보지 못했다는 어떤 그런 어, 빌미를 대면서 끝까지 혜경대사를 보호했다, 뭐 그런 얘기였습니다.
하마비라는 것이 말에서 내린다는 그런 뜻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죠?
네, 네, 네.
보통 향교라든지 이런 것도 있는데 궁궐에도 그, 그 부분이 있는 모양이죠.
네. 네, 어디나 그 저 일정 신분에 따라서 관에 갈 때는 말에서 내리는 것이 예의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스님이 안 내리고 이제 말을 타고 하마비를 지나가서 또 간도는 관찰사만 걸어갈 수 있는데 그 길로 걸어갔으니까 사람들이 그 당시 유림들이 유림사의 파장이 컸던 거죠.
네. 조선 사회가 성리학적 근본 이념을 가지고 나라를 통치하고 있었고 불교를 억압한 상황에서 스님이 하마위에서 내리지 않았다는 것은 상당한 파장이었을 것 같습니다.
사건이었습니다, 그때.
네.
네.
지난해에 펴낸 시집 청경만론도 성파종정예와 관련이 깊지 않았습니까?
아, 맞습니다. 사실 어, 종정예하께서 제게 주문한 것은 어, 이재 권돈인과 혜경대사 관련 어, 스토리를 소설로 한번 써보라는 권유였는데 어, 저는 엉뚱하게도 시가 먼저 쏟아지는 바람에 시상이 먼저 쏟아져서 이 청경만론이라는 시를 먼저 펴내게 되었, 되었습니다.
네네.
작년.
네.
예.
소설은 안 쓰고 시집을 내겠다고 했을 때 종정께서 무슨 말씀 하셨습니까? 되게 궁금한데요.
<laughs> 네. 어, 제가 이제 아무리 궁리해도 소설 구도를 풀어갈 매듭이 잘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고민하, 그렇게 고민하고 있는 상황에서 갑자기 시가 쏟아지니까 그 고충을 어, 솔직하게 종정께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런 그 말씀을 드렸더니 종정예하께서 뭐라고 하시던가요?
<laughs> 네, 웃으시면서 마음 가는 대로 하라고 하셨습니다. 편안하게 해주셨죠.
네. 스님들이 자주 쓰는 말씀이 마음 가는 대로 하라 <laughs> 이 말씀이신데, 최 작가님 하면 천하가 다 아는 놀기 좋아하는 한량이신데 언제 소설을 쓰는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laughs> 네, 네.
더군다나 지난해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 이후 대선이 만들어졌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 대선 때 오로지 안동 출신 이재명 대통령 당선을 위해 분주하게 움직이신 것으로 알고 있고요. 저도 눈으로 확인했는데 시간도 없었을 텐데 소설 쓸 시간 뭐 있었나요?
사실 그렇습니다. 예. 제가 저, 어, 소설 공모에 응모하기 위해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장편 일 년에 쓸, 쓰는 도중에 비상계엄이 뭐 발생했습니다. 그때 그 바람에 유월 삼일 대선까지는 이 선거에 뭐 올인하다시피 해서 단 한 줄의 글도 쓸 수가 없었죠. 어, 이 장편 소설은 작년 칠월 삼십일일이 마감이었습니다. 그래서 대선 끝난 다음 날부터 남은 두 달을 어, 마무리에 온 시간을 다 투자했습니다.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이번에 당선된 단편 서운암 세한도는 장편을 이제 떠나보내고 다시 시작해서 이제 이번 시월 이십오일 마감이었는데, 예, 그때 마, 어, 마감 임박에서 소설을 완성해서 이렇게, 예, 낸 결과입니다. 지금.
네.
네. 어, 그리고 제가 놀기 좋아하고 뭐 술도 뭐 거의 매일 마시지 않는 날도 없지만 단 하나 어떤 경우에도 집에 들어오면 어, 저녁이든 새벽이든 책은 읽습니다. 이건 이, 이 습관은 대학 시절부터 생긴 일종의 버릇인데 제 루틴입니다.
네. 네. 제가 종종 배울 때마다 오른손에 책이 늘 들려 있더라고요.
<laughs> 네.
네, 그것이 또 버릇이었군요. <laughs> 네.
네.
루틴이라 그러니까 루틴을 지키는 자 누구도 이길 수 없다 이 말씀이 있던데 좀 공감이 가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책의 시대가 저물고 기술이 세상을 지배하는 시대가 왔다고들 합니다. 요즘은 디지털의 있던 그런 그 문화가 이 저변에 확대되어 있는데 여전히 그래도 여전히 책입니까?
음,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뭐 호기심을 견디지 못해서 마음이 절로 책으로 가니까, 어, 읽는 것뿐이지만, 어, 이 유한한 세상에, 세상에서 책 읽고 글 쓰는 것만큼 또 의미 있는 작업이 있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긴 해요. 네.
네. 책 읽고 글 쓰는 것이 최 작가님의 어떤 의미인지도 궁금한데 뭡니까?
<laughs> 어, 사실은 생각, 거극하게 생각해 보면, 어, 잘 죽으려고 준비하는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네.
예, 적어도 오십 넘어서는 인간은, 어, 제, 어, 입장에서는 서툰 글이라도 썼으면 좋겠다. 아, 그것이야말로 잘 죽는 연습이 아닐까. 네. 그래서 사실은 잘 죽는다는 것은 잘 산다는 말과 같은 말입니다.
네네.
예. 책과 글은, 어, 인간 삶의 유한성을 깊이 자각하게 만들잖아요.
네네.
어, 결국은 치열하고 또 보람되게 살아갈 수 있게 만들어주니까 책 읽고 한번 써보라는 겁니다.
네.
네.
앞에서 그 장편 일연의 서를 쓰시다가 그 쓰는 도중에 비상계엄이 발생하셨다고 했잖아요.
네, 네.
그 일연의 서, 저는 아직 뭐 접해보지는 못했는데 어떤 내용이 담겨 있습니까?
네. 아, 그건, 어, 제 개인적으로, 어, 어떤 이 사회에 하고 싶은 어떤 그런 내용들을 담아냈는데요. 예를 들어 종교, 그리고 근친, 뭐 폭력 이런 부분에 우리 사회의 어떤, 어, 양지로 들어올리지 않는 어떤 그런 부분을 한 번쯤은 이야기하겠다. 그래서 용기 내서 쓴 글입니다.
음.
아마 사회적 파장이 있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 들긴 해요. 그것도.
네.
네.
그것도 꼭 한번 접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서운암 세한도 쭉 말씀을 주셨는데 그 서운암 세한도에 있던 전체 내용을 함축적으로 한번 뭐 설명 좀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네, 지금 저 제가 단편 소설 한 일곱 편 썼는데 그 일곱 편이 다 지금 어떻게 하다 보니까 다 불교 소설이에요.
네. 네.
그래서 아마 소설집을 곧 내야 될 것 같은데, 서운암 세한도는 어 제가 이제 중점적으로 양산 통도사, 그리고 이제 순흥이니까 영주, 요렇게 어 이제 권돈인은 실질적으로 추사 김정희와 마찬가지로 우리나라에 두 점밖에 없는 세한도를 그린 사람이, 그린 분인데 아마 최초의 세한도를 그린 분이에요.
네. 아, 그렇습니까? 네.
그래서 영주 순흥에 가면은 이제 그 소수원 있지 않습니까? 소수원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소수원 학자 수리를 보고 이제 어 그 세한도를 그렸다. 그래서 이제 영주 콘텐츠가 될 수 있게 이렇게 설계를 했고, 제 꿈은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소설 부분이 어 금상이를 받았으니까 아마 통도사에 세한 도전도 세워지고 이렇게 세한도 거기 어딘가에 새겨졌으면 한 바람으로 사실 이 소설을 썼는데 전체적으로 다 설명하기는 좀 그렇지만 하여튼 그런 바람이 있었습니다.
네. 영주시의 입장에서는 이제 권돈인과 세한도와 관계된 스토리텔링도 가능하겠네요.
네, 그 가능하도록 어, 설계를 했습니다. 사실 이제 권돈인이 순흥으로 귀양을 왔잖아요.
네.
예, 그래서 거기서 세한도를 그렸다. 그 그린 세한도가 소나무가 소수원 학자술입니다. 그런 얘기죠.
네. 영주시청 공무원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잘 이 검토해 볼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어, 원소수가 어, 이렇게 정립이 됐으니까 multi-use 전체적으로 확장하는 것은 어렵지 않을 겁니다. 네.
네. 쭉 말씀을 드려보니까 대학 시절부터 일종의 버릇이 책을 읽는 것이다. 그것이 루틴이 되었다고 하시는데 하루를 살아가는데 작가님만의 뭐 특별한 루틴이 있습니까?
네, 제, 어, 좀 웃긴 얘기지만 뭐 누가 욕할지는 모르겠지만 낮 시간대에는 저는 뭐 누구나 다 만납니다. 만나는데 저녁에 술을 마시거나 뭐 이렇게 저녁 식사는 제가 만나고 싶은 <laughs> 만나고 싶은 사람하고 만나서 이렇게 대화하고 어, 그렇게 하고 난 뒤에 어, 집에 돌아와서 책 읽고 잠들죠.
네. 그러니까 선택한 사람만을 만난다는 이런 뜻이네요. 저녁에는요.
네, 저녁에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는 읽고 쓰는 생활을 계속한다.
네.
네. 뭐 대단한 루틴인 것 같습니다. 저도 배울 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시간이 많이 짧은데요. 오늘 최성달 작가님과의 대화는 문학상을 넘어 우리 삶의 근원적인 의미를 되돌아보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작가님의 메시지처럼 청취자 여러분의 일상에도 독서와 글쓰기가 삶의 유한성을 자각하고 또 다른 의미를 찾는 소중한 계기가 되기를 바라고요. 작가님 바쁘신데 오늘 인터뷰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파워 인터뷰 지금까지 최성달 작가님과 함께했습니다.